처음이라 저 새끼를 어떻게든 그냥 떼놓는 게 맞아. 가자. 근데 사실 가장 좋은 건 그거야. 그 처음에 와이번 들어가는 거. <laughs> 그게 가장 베스트 스킬.
1번 와이번 처음에 시작할 때.
어, 어,
그니까 첫 번째로 지정된 사람들 그 방으로 침입했었을 때 그때 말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시작이 와이번방이 좋다는 거. 아이고, 이 사람 왜 죽을라 하니?
조심해. 와이번 잡았지 말고.
스쳤어.
반보니 1 와이번 뽑기. 인형 운요? 미드.
응냐, 운요, 미드.
아, 또 고블린이야?
가운데 시작, 가운데 시작.
아, 또 고블린이야? 여기. 꼬꼬방. 리브론 포도 바로 먹어.
저격수 들어갔어 지금.
열어주세요. 네, 열렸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뽑기 성공. <laughs> 개웃기네, 근데 씨발 뽑기 하는 게.
발판을 한번
얘 저격수 잡아 알아서? 이게 발판 먹었어?
음,
다시 먹으러.
그냥 먹고 와. 아무거나 섞어라.
네,
모르겠다.
큐브 체크.
해줘.
모래 체크 모래 체크.
아니 진짜 두 번째 방에 와이번 보내는 게 진짜 편해. 저게 와이번에 고통받는 사람이 아예 없거든. <laughs>
아 기믹도 와이번이나 이런 거 들어간 순서에 따라서 결정이 되죠.
어, 그치. 1번 들어갔을 때, 어, 어.
하얀색,
2번 와이번이 진짜 편한 고르긴 해.
흰색, 흰색.
그래서 어, 씨발, 세고 나간다. 도망가. 얘 깝치지 마. 혼자야.
저게 기믹이 순서가 있구나.
음, 음,
아니, 참고로 이게 우리가 보스 잡는 순서는 우리 네임드 순서긴 해. 참고로 우리가 보스 잡는 순서는 네임드 순서야. 그러니까 우리 호꼬 와이번, 호꼬 히드라 와이번 고정됐잖아. 이렇게 우리 네임드 이렇게 지나서 그래.
어허.
이런 거부터 잘 만들었어. 되게. 이거 미드 시작이었지?
응, 비시적이야.
음,
응, 그 다음에 어디였냐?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까 못 봤는데. 그리고 기억하는 거 화이트 꽃을 껴야 되는 거야.
뭘로?
켰어?
음, 나이스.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있구나.
화이트 꽃을 켜야 된다고.
켜야 돼, 켜야 돼.
켰어? 그래서.
하시죠.
그냥 오냐?
응냐 운요?
가.
들어가고.
어.
아직 면역?
리브런.
어, 이제들 들어간다. 굿.
리브런 포도. 이거 와이번 쪽 피해서 먹어. 어차피.
어,
와이번 살리면 되니까.
됐어.
들어갔고.
임시. 어. 어, 왼쪽 오른쪽 왼오순이야. 왼오순. 왼오순이.
하시죠.
가웨노 가웨노야.
파이썬 나왔고.
상관없어.
나 포도랑 이쪽 잡을게.
나이스.
저거 원숭이?
응, 어제 잡았어.
이쪽 김씨 쪽 히드 저거 아직 살아있다. 오케이.
얘 뭐 없는 거 먹고 내가 먹었어.
아, 이제 죽었고.
어.
원숭이.
제 별명 원숭이 된 것도 좀 이상하긴 한데.
레이저 조심.
내 조심해. 포도. 포도 너야.
걔는 왜 원숭이가
원숭이한테 원숭이처럼 생겼대.
나이스. 아, 모래 다 먹었네.
죽어. 아, 생각 안 꺼도 되겠다.
아우 씨발 레이저 그만 좀 쏘지.
하나 개피로 남길 수 있겠어? 나 특필 하나 써줄게.
한 명 안 나온 사람? 아, 왔구나.
나.
그래, 그래.
시작하자. 오른쪽.
필 썼어.
어?
왼쪽.
나 죽는다. 조심해.
왜 죽어?
아, 나 죽을 뻔해가지고.
나가자.
와이번 조심.
쐈어.
깨줘. 깠어.
음.
딱 숨어.
죽는다.
뭘 바꿔다.
살았다.
나이스.
예.
왜 구성 뭐야? 풀었냐?
아, 풀어줘. 풀어졌나?
어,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안 풀리고 넘어가면 또 안진뱅이 되니까. 없지? 버그 걸린 사람?
없어.
이거 보스가 풀어주던데요? 저 걸렸었거든요. <laughs> 보스가 밀어주던데.
다 먹었지? 깃발?
고.
어.
가자.
이렇게 잉여, 어. 실적인 잉여랑 포도는 한 번 더 확인하고 깃발을 먹도록 하십시오.
확인 페이지야. 확인 페이지.
<laughs> 깼어.
시지?
그때 네 친구 한 명 없다며? 이제 시작.
어, 팩트로 때리다니. <laughs>
이번엔 포도.
먹었어?
음. 오.
나오.
팩트가 너무 아프시다구나.
먹었어?
나 왼쪽 이거 때리고 갈게. 예.
음. 나이스.
오른쪽 깨줘. 아, 먹을게.
인형 그냥 들어왔어? 그 추석 끼고 잡아 인형.
야, 벌레 개 많다.
가장. 짱. 됐다.
음. <laughs>
화이트.
어, 인색.
인형 내가 다음번 기미 쌀먹할 먹까지 알았어. 다음번 기미 쌀먹할 수 있거든. 그냥 빨리 깨고 내가 그 안 먹고 있을게. 그냥 빨리 깨고 나와. 나오고 발 들어가 다시 그 손으로. 어. 인형 들어가면은 그 내가 이제 들어가가지고 문 잠그고 그대로 뭐 밖에서 그 히드라 잡아주면 돼. 사크리로.
실패.
실패야. 아직 그거야.
안에 있구나.
어
두
안에 있구나.
아직
번째 델패야, 두 번째 델패. 어.
응, 아직 일상이야.
오케이.
일상 실패야. 됐어?
미드 시작. 화이트, 저 뭐야, 저거 정렬해야 돼. 나이스 보도.
정결했어? 패키지?
인형 배제.
어허.
이번 바로 뭐로 가?
나이스.
레이저 온다. 이거 나 바로 안 먹고 이거 왼쪽 잡을게. 왼쪽 좀 도와줘.
음,
김치는 바로 먹어요. 그래 봐야 돼. 갈게요. 나한테 레이저 온다.
나이스.
빠질게. 이게 들어왔어?
아직 안
들어가. 인형 먼저 들어가야 돼. 얘들 오른쪽 도와줘. 오른쪽 잡아줘.
들어왔어.
네.
음,
오, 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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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어딘데? 숨어, 숨어.
아, 됐어 됐어. 와씨, 뒤질 뻔했네.
그 원숭이 나왔다.
나이스. 어, 저기
어디
Yes, yes.
나온다.
잡을게.
나왔다.
원숭이 확인.
보이지? 모이면 힐 뿌려줄게. Good. 나이스. 아우, 시원하네, 죽성.
잠깐만.
왼쪽 먹자.
도망가.
지미 갔다.
하나,
뚜루둔 뚜루루루룬.
둘, 셋, 넷.
이거 두 발 세웠어. 가줘.
레이저문 쪽에서 딜이야. 레이저문 쪽.
기다려.
와이번 조심하고.
포개. 응.
맞아.
아 씨발 또 부스티가 너무 시키겠어.
오, 레이저.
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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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해.
해줘.
깨져요. 나이스.
들어갔어, 들어갔어.
이완기.
연기. 면역. 아, 마지막.
야, 잘 깠다.
요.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아깝다. 공.
코 들었다 코. 코 20개. 야 아직 일반? 아, 예, 이거 일반인데 그거 저격 일반? 저격 일반 올려 저격 일반.
서곡 스택 살 사람들 들고.
저격 일반. 아니요 그거 아니야. 저격 일반은 7번이야.
나 근데 저격은 그 이거 아 뭐냐
<laughs>
청지구? 7번 7번 맞아.
일반은 이거 써.
아니 아니 7번 맞아. 아 일반 일반이 상관없나? 오케이 일반인은 그거 맞구나. 오케이 오케이.
음.
아, 일반이면 괜찮 들어. 일반이면 괜찮 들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뭔 말인지 알겠어.
사실 저거 필요 없어. 7번도. 7번도 날려버려.
응.
8번만 남겨.
저희 김씨랑
3특이로 씨발.
준비되면
<laughs>
저희는 스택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이거 들어야 되거든요.
내려오고.
이게 보스 잡아 보스.
오케이.
어, 보스.
Good.
잠깐만 크리스탈 만드는 거.
알겠어?
Nice, nice. Nice. Mid start.
응냐 온유?
제가 공 쓸게요, 잉여님.
네.
아직 면역, 아직 면역.
지금 먹으러 가.
오케이. Good. 이제 먹자.
왼쪽 그거 보러.
쉬줍시다.
와이번 조심 넘어가. 왼쪽 나왔다.
어, 와이번 없어 이제.
있었는데요. 야 레이저 쏜다. 누구한테 레이저 쏜다 이거.
응, 네.
아이.
나이스.
오호, 아프지만 재밌다.
먹었음? 야 들어가자. 어디가? <laughs>
아이고, 아직인디. <laughs> 오케이, 그래도 나이스.
가져온 폭발딜 있어?
야 이제 충격 투자해야 돼 얘는. 얘는 투자해야 되는 애야.
챙겨.
네.
3 4.
챙겼어, 챙겼어.
스택을 쌓아야 합니다.
아이 씨발 점프를 못했어 또. 깼다.
나이스. 진짜 한번 숨어.
엄마야 뭐야 이거.
강할 레이저 나만 때려.
이거 바로 깃발 보면 안 돼. 기다려요.
어.
레드.
응, 도망갈 거야.
아 이거 연습하자 그래. 또 연습하란다. 1, 2, 3, 4. 간표로 점프는 안 되네.
간표 점프? <laughs>
간표가 점프 탄 적이 있음?
자 loadout loadout loadout.
로다운.
응, 잉여 근데 잉여 그 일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보니까? <laughs> 지금 만들어.
<laughs> 다시 만.
지금 만들죠?
응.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만들어도 돼요. 만들어도 돼요.
<laughs> 딱 있어야 되네 씨발. <laughs>
코인 쓴 사람.
달면 안 됐어.
만들기만 하고 저장은 하지 않아.
코인 쓴 사람?
쓴 사람.
난 안 썼어요.
안 썼어요.
나도.
나도 안.
다음 승공.
잉여 그 뚝배기 다 바꿔. 일반 빌드 해놔. 뚝배기 다 바꿔라 그래 확실히. 이번 칸도 뭐 그렇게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장전기 끼던가. 그렇게 해라. 오케이 나쁘지 않다. 신발도 다 있고, 직방만 필로 하나 껴주고 계산 끼고 이거 저장해두고 저장 저장.
아, 저장 안 해.
오케이 오케이. 또 할 때 이렇게 만들게? 해놔 안전하게.
잠깐만 스탯 다른지 확인해봐.
맞아. 먹기 전에 스탯 다른지 확인해야 돼요.
아, 스탯은 안 건들긴 했어.
아니 일단 저장하고 한번 두 개 한번 수업해봐.
그리고 조각 위치도 보시고요.
조각 위치도 다르면 날아간다.
껴봐. 8번 12번 한번 해봐. 봐봐봐. 상황 봐 상황 봐. 그만하고 씨발로 봐.
똑같.
ESC. 질 빼고 일반으로 바꾸면 아니 그 ESC 눌러서 보라고.
바꾸고 보면 돼요.
그만 보. 아니 이게 상태 상황 보자고. 상태 상황 보자고. ESC 너 나가라고. 그러면 나가라고. 됐어 됐어.
됐어요.
그래 그 능력을 보내 인경.
보여요?
그래서 지금 12번.
능력 쿨을 보면 돼요.
아, 맞지.
다 먹었지? 그냥 생선포탑 키고 보스 잡아야 돼.
오케이.
용금 10도 하는데 부서부서 부러다는 사람이 있어. <laughs> 깼음?
나이스. 미드 시작.
이파게 성공. 오 깜짝아 씨발.
말강정렬. 포도 했나?
갈게요.
할 거야.
오케이.
했어.
얘들 아직 면역.
1번 포도. 아 정말 잘 얘기했다.
나이스. 이제 먹자. 먹으러 갑시다잉.
먹었어.
오케이. 나 먹었어.
나는 중탄 하나 잡았네.
희망 됐냐 이제? 먹자. 아 뭐야 밀리면 아까 내 앞에 있는 거 먹은 거구나. 씨발. 내 밥.
<laughs> 축하해.
<laughs> 당첨.
왼쪽이더라 잠중.
응.
어, 거기서 <laughs>
레이저 레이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잡으면 안 되는데.
레이저 보고 피하고 가자.
어, 아직, 아직. 어,
아 니네 가라 니네 가라. 나 코스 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 먼저 들어갈게.
<laughs>
거기 또 레이저 떨어진다. 음식. 취향 확인.
원숭이 잡았어?
어. 쭝이 잡았대.
음, 나왔어. 왼쪽, 왼쪽.
여기 천천히 천천히 위로 올라가 보자 한번. 셋, 넷,
잡았어요?
나이스. 모래, 모래, 모래.
둘, 올라가야 되냐? 셋, 넷,
어.
모래 하나 남아있어. 오케이.
아, 왜 뺑글 들어갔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셋, 넷. 오케이.
야,
오케이, 인형 보자.
응?
하나, 둘, 셋, 넷.
네.
싸웠어요.
나왔어.
야, 다음 거, 다음 거. 2번 간다, 나. 응.
오케이. 구속 다 지웠다.
하나, 둘, 셋, 넷. 어, 그럼 준비. 둘, 셋, 넷.
네.
다시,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하나, 둘, 셋, 넷.
셋.
아마 이거.
가 이상 정도 해주세요.
음,
이아토스가 실패한 이유. 이거 본인 것도 관여 못해서. 뒤져.
굿. 좋았어.
빨리 시작하지 마.
한 먹고 시작하자.
한 새끼 필살기 만들게.
음,
이게 죽지 마. 깨놨어. 깨자.
깹시다.
나이스.
웃었어요.
음,
뭐 이거?
보시면 로드아웃 바꿀게요.
없어. 로다 천천히 바꿀게.
쇄도로 바꿔, 쇄도로.
나도
이게
바꿨어요.
천천히 바꿀게.
천천히, 천천히
1세팅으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보고 바꿔, 어? 천천히 보고 바꿔. 아주 천천히 보고 바꾸자.
음,
누구지?
어, 그거 맞아. 올라.
첫 번째 슈퍼 나야.
어, 올라가자.
음. 자,
공 박아.
면역이 됐다. 면역이 되냐, 씨발 이거.
왜 역등이야, 쟤?
버프 잡자, 버프. 버프, 버프.
위축 박아놨어요.
확인.
깼어.
깠어, 깠어.
깼어요.
나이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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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지원, 오른쪽 지원. 우측 지원.
아,
melting 좀. 그렇죠.
변수?
네, 넣었어요.
변수 제거.
변수, 변수, 변수.
트와일라잇.
깨줘.
깠어, 깠어.
음,
깼어요.
깨졌어. 나 변수 있다. 어디로 가야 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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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확인.
다시 멜팅 갈게요.
확인. 깼어.
이드.
가운데 깨야 돼.
깼어요.
나이스.
멜팅 다시 갈게요.
확인.
넣었어요.
트와일라잇. 가운데.
깼어. 나 오른쪽, 오른쪽 풀어줘.
이거 누구야?
오른쪽 풀어줘.
됐어.
속 조심.
응.
풀었어.
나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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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둘 다 좀 대줘. 왼쪽 둘 다 좀 깨줘요. 됐어.
오케이.
마지막이야 이거. 2연기 남으면 끝이야. 둘, 셋, 넷.
트와일라잇.
나이스, 여기까지.
아, 잘 나왔다.
아비. 3댐 들어간 것 같은데?
와, 우리 딜 봐라, 씨발.
안 죽기만 하면 된다.
이번에 딜로 바꿔.
아,
근접 딜이야.
힐.
바로 딜이지. 이거 바로 딜이지.
어, 어,
근접이야. 근접이야, 근접. 쇄도 들고 가, 그냥.
그접대. 어,
안 바꿔도 되게. 안 바꿔도 되게.
예.
그리고 기생충 쓰는 사람들 장전기 있는.
확인하고. 나 있어, 나 있어.
아, 확인하고 가자. 확인하고 가.
잠시만요.
어, 내가 잡을게. 내가 잡을게. 음.
잠시만요.
잡아. 다 확인 중이야.
됐어요.
잉잉잉 됐어.
해놨어요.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안 건드려도 돼. 가자, 잉야. 잡아줘.
잠시만. 땀 좀 닦.
와, 아니, 기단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왜, 왜, 왜? 온유 왜? 온유 왜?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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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땀 닦았어요, 땀 닦았어요.
왜, 뭐야, 뭐야. 아씨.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다 왔나?
기다려, 기다려. 다 서면, 다 서면. 가자.
적어놨어요, 적어놨어요.
고고고고고.
1,
한다, 한다, 했다.
정면.
위로 올라가고.
2,
우측, 점프.
오른쪽.
3, 했어. 4,
정면.
4.
다 먹었어요.
왼쪽.
5,
정면.
6.
오케이.
확인.
버프 확인해. 버프 확인, 버프 확인.
나, 오른쪽, 왼쪽, 왼쪽 깨줘. 뒤에 깨줘.
가운데 깼고.
오른쪽 깨줘.
됐어요.
뽀뽀해.
뽀뽀, 뽀뽀, 뽀뽀. 변수제거 확인해, 변수제거 확인해. 버프, 디버프. 왜 나한테만 지랄해, 이거? 됐다.
면역.
야, 면역.
면역, 면역, 면역.
확인해.
버프 확인,
면역.
왼쪽 깨줘 깼어.
버프 확인.
왼쪽 깼고.
왼쪽 깨줘. 뒤에 깨줘. 뒤에 깨줘.
나이스.
오른쪽
오른쪽 깨줘.
깼어.
깼어요. 오른쪽 깼어요.
뒤에 깼고, 오른쪽.
딜.
Nice. Melting 했어.
파이널이야. 홍야 켰어. 1.
샘 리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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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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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도망가, 도망가.
Clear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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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기념사진 찍어야 돼.
어. 아, 야, 이렇게 쉬운 걸. <laughs>
나 하피한테 죽어도 돼?
와.
어? 야, 다이브해, 다이브해.
하피 안 돼.
가자, 다이브나 해. 우리 코인 안 썼어. 다이브나 해, 가자.
그래, 그래.
기기 들어가는데?
딜 들어간다, 이게 딜 들어간다, 딜 들어간다, 딜 들어간다, 딜 들어간다, 딜 줄게, 딜 줄게, 딜 줄게.
주작해, 주작해, 주작해.
으아.
<laughs> 올라가.
오케이, 주작 실패.
<laughs> 야, 이렇게 쉬운 걸.
아, 사진 찍어야겠다. <laughs> 올라가야 돼.
엘베 타야 되나?
네,
올라가야 되나?
내가 올라와 볼게.
엘베가 있는데. 나도
엘베 타야 되는 것 같은데?
올라지나? 올라가진다.
여기 있다, 엘베 있다, 엘베 있다.
아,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야, 올라가는 거다.
아, 수고했습니다.
떨어지는데?
올라오니까 깨졌어.
저기
템 어딨어?
자, 어디야?
아, 저기 포탈 있는데? 들어가 보자.
아, 그렇네.
포탈 있어, 포탈. 안 막힌 포탈 있어.
아, 이거 촉매제인가 보다.
들어가자.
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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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여기에.
포탈로 리브론 있는 곳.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 망토 썼다. 씨발.
오케이, 다 왔네.
<laughs>
언니야. 장갑.